분당 시민의 살림살이가 나아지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시 예산의 75% 이상이 분당구에서 세원 조달이 됨에도 불구하고 분당의 어떤 지원이나 재투자의 목적으로 쓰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분당 시민에게 되돌려주고 싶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선진화 지원 사업들을 효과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용 문제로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를 통해 아파트 관리비의 10%를 감축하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아파트 관리비 선진화 지원, 그리고 아파트 단지 첨단 관리 지원, 노후 설비 친환경 설비 교체 지원 등등 이런 부분을 통해서 분당 시민의 살림살이가 나아지도록 하겠습니다. 재원 조달은 국비와 지방도시 시설 예산 지원을 통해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